네, 오늘은 유월 십이일 수요일이고요. 전남 여수 국동항에서 이제 한치이카메탈 출조를 나왔습니다. 자, 올해 이제 한치 출조, 오늘이 이제 첫 출조입니다. 원래 뭐 예년 같으면 이제 오월 달부터도 좀 다니고, 좀 빠르게는 사월 달부터도 다니고 그랬는데, 올해는 좀 바쁘기도 하고, 뭐 작년에 좀 이른 시기에 좀 고생도 좀 해봤기 때문에 올해는 이제 유월이 접어든 그냥 지금 시점부터 이렇게 한치를 다니고 있습니다. 어, 올해도 역시 뭐 여수권뿐만 아니라 여수권, 뭐 통영권, 제주권까지 다양한 한치 소식 전해드릴 예정이고요. 자, 오늘은 이제 첫 출조인 만큼 좀 이렇게 탐색하는 의미로 낚시를 해볼 예정입니다. 뭐 당연히 큰 목표 마리수는 없고요. 오늘 뭐 열심히 낚시를 하면서 어떤 패턴, 어떤 액션에 잘 먹는지, 뭐 어떤 수심, 어떤 에기에 잘 먹는지 그런 것 좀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낚시를 해볼 예정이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저희 아루스피싱클럽 회원님들과 함께 나왔습니다. 역시나 뭐 팀플이 아주 좋겠죠. 자, 오늘 하루 우리 회원님들과 같이 이제 수심 공유하면서 다 같이 같은 수심에서 열심히 흔들면서 한번 좋은 조과를 이뤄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! 이십! 자, 오늘 첫 입질 이제 이십 미터에서 한 마리 왔습니다. 지금 오늘 시작 수심 거의 이십오 미터에서 시작을 해서 지금 조사님들 다 같이 이십오에서 이십 사이 이렇게 탐색을 하고, 자, 오늘 먼저 큰 에기, 자, 아루스 엔초비 에기, 큰 색 에기에 이렇게 한 마리 히트했습니다. 이십!
자, 또 이제 거치에서 물었습니다. 역시 수심 이십 미터. 지금 뭐 오모리 액션 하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거치에서만 입질이 오고 있습니다. 자, 이번에 이카메탈에 한 마리 물었네요. 이십!
이십, 이십이 로 좀 봐주세요. 이십이 로, 이십, 십팔, 십오 요 사이요.
자, 이번에도 제 거치대 이십 미터에서 입질이 왔습니다. 지금 이제 선탑 쪽 이제 어두워서 그런지 지금 이쪽 편보다는 최대한 이쪽 이제 밝은 쪽 가까운 쪽에서만 입질이 오고 있습니다. 어우, 사이즈 좋다. 자, 저 올해 뭐 사이즈가 좋다고 얘기들 많이 하는데, 자, 이렇게 사이즈 괜찮은 한치, 오늘 세 번째 한치 만났습니다. 자, 오늘의 이제 사용 태클입니다. 지금 이카메탈 때 두 대를 세팅을 했는데, 어, 이제 한치대를 안 가져오고 이제 일반 서해권에서 쓰는 이 쭈갑대를 가져왔습니다. 뭐 우연의 일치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레드마스터 커틀피쉬 일칠공, 일칠오 이렇게 두 대를 가져왔는데, 어, 레드마스터 커틀피쉬 들고 올 때마다 항상 한치 낚시에서 좀 좋은 조과가 나왔던 기억이 있어서 오늘 이제 첫 출조인 만큼 이렇게 지금 레드마스터 커틀피쉬 쌍포로 세팅을 했고, 어, 둘 다 지금 삼 단 채비로 세팅을 했습니다. 지금 이카메탈 포함해서 이렇게 삼 단 채비고, 지금 이카메탈에 지금 요즘 뭐 좀 작은 애기들이 좀 잘 먹는다는 얘기가 있어서 지금 애기는 지금 아루스 엔초베비 큰 것이랑 아루스 스몰 애기 작은 것 이렇게 지금 두 개 세팅했고, 어, 지금 여기도 지금 똑같이 세팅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. 이카메탈 지금 구십육 그램 쓰고 있고요. 역시나 여기도 이제 큰 애기, 작은 애기 이렇게 똑같이 편성을 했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스피닝 태클도 한 대 준비를 했습니다. 어, 지금 로드는 아부가르시아 솔티파이터 슈퍼 오모리그 어, 칠공이 엠엘에스 스펙이고요. 일단 뭐 오모리 이제 가지줄 길이는 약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세팅을 했고, 요즘 좀 어, 베이트피쉬와 비슷한 뭐 고등어, 멸치 이런 애기들 잘 먹는다고 해서 역시나 좀 약간 고등어 비슷한 이런 애기 세팅을 했고, 자, 채비는 이제 기성채비 준비했습니다. 해동 오모리 채비, 그리고 지금 오모리 봉돌 지금 십육 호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.
삼십! 자, 지금 선장님이
네, 삼십. 삼십부터 이십까지요.
어군 좀 가라앉았다고 이제 삼십 미터권 탐색하라고 해서 바로 이제 캐스팅해서 삼십 미터 안착 후 액션 두 번 만에 바로 입질이 왔습니다.
네? 뭐시라고요?
지금 어군이 지금 이십까지 좀 떠올렸다가 지금은 또 삼십까지 약간 좀 가라앉은 그런 상태입니다.
이십일, 이십오.
자, 이제 삼십 미터권인데 오히려 이십 미터권보다 사이즈는 좀 작죠. 삼십! 자, 방금은 뭐 입질을 못 느꼈죠. 지금 액션 폴링하고 다시 액션 주면서 자동 후킹 됐고, 지금 거의 배앞 한 오 미터 지점까지 와서 삼십 미터권에서 또 한 마리 물었습니다. 아유, 사이즈 작다 얘는. 어, 귀여워. 삼십! 자, 지금 계속해서 삼십 미터권 지금 한 마리씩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 발 앞에서는 계속 입질이 없고 계속 이제 캐스팅해서 먼 곳에서 지금 한 마리씩 올라오고 있습니다.
이십오! 이십오! 자, 계속 뭐 캐스팅해서 먼 곳에서만 입질 오다가 오랜만에 네, 거치대 이십오에서 한 마리 왔습니다. 아우, 좋다. 아우, 사이즈 좋다. 이십오! 아, 정정 이십이! 자, 이번에도 이제 삼십에서 이십까지 탐색하다가 한 이십이 미터 지점에서 정말 물었습니다. 삼십!
삼십.
좋다. 네, 현재 시간 열두 시 반 정도 됐고요. 어, 뭐 생각보다 안 나옵니다. 뭐 한치 첫 출조에 뭐 첫 술에 뭐 배부를 순 없죠. 일단 뭐 조황은 지금 배 전체적으로 지금 낱마리에서 뭐 십여 수 정도 그렇게 분포가 되어 있고, 어, 입질이 좀 예민한 편입니다. 아까 초반에 거치대에서는 조금 입질이 강하게 오는 듯 했으나 지금 그 이후에는 계속 이제 오모리 캐스팅에만 반응을 하고, 저 선탑 같은 경우는 이제 발 밑보다는 지금 먼 곳에서만 지금 입질이 오는 상황입니다. 입질 자체는 뭐 굉장히 예민해서 그 액션 도중에 자동 후킹이 되거나 아니면 굉장히 뭐 미세한 초리대 움직임에 후킹을 해보면 걸리는 이제 그런 패턴으로 지금 입질이 이어지고 있고, 지금 뭐 워낙 안 나오다 보니까 뭐 특정 채비나 뭐 에기 이런 거를 뭐 특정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에기 지금 여러 가지 써봤는데 뭐 이제 큰 에기에도 붙고 작은 에기도 붙고 색깔도 좀 다양하게 그렇게 뭐 로테이션 할 때마다 간혹 들어오는 입질에 뭐 다양한 에기에 그렇게 반응을 하고 있고, 어 아직까지는 뭐 특정 패턴은 찾을 수 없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.
이십! 이십인데. 이십!
이십!
어, 이거 쌍거리 같다, 이거. 와, 씨. 오, 씨.
와, 사이즈 봐.
아.
쌍거리.
<laughs>
와,
음. 자, 아, 진짜 오늘 정말 힘들었는데 이렇게 대포 한치 하나 만, 만났습니다. 지금 몸체만 사이즈가 거의 사십 센티미터 넘는 것 같고요. 우와. 자, 오늘 힘든 와중에 정말 사이즈 좋은 녀석 하나 만났습니다. 이십오! 이십오 잘 있는데.
이십오! 네, 현재 시간 이제 네 시 넘었고요. 어, 뭐 여전히 새벽 시간 내내 계속 많이 안 나왔습니다. 어, 뭐 오늘 조황은 뭐 배 전체적으로도 거의 뭐 이제 폭망 수준이죠. 지금 뭐 낱마리 수준부터 뭐 열 몇 마리까지 이런 식으로 개인 조황이 나왔고, 어, 저도 오늘 뭐 열일곱 마리밖에 못 잡았습니다. 뭐 첫 출조에 뭐 대박이 나길 잠깐 바랬지만 역시나 좀 안 좋은 조황이었죠. 오늘 뭐 조황이 이렇다 보니까 오늘 뭐 패턴을 찾기가 상당히 힘든 날이었습니다. 일단 에기 색상 같은 경우도 뭐 배 전체적으로도 어 뭐 이색 저색 다 나왔고, 저도 뭐 에기 색상 많이 바꾸면서 했는데 뭐 특정 에기에 여러 번 반응하는 게 아니라 뭐 에기 계속 돌려 쓰는데 색깔마다 하나씩 하나씩 무는 그런 패턴이었고, 일단 오늘은 어 이제 이카메탈보다는 확실히 이제 오모리 채비가 유리한 날이었습니다. 지금 어군이 이렇게 두텁게 보이는 게 아니라 거의 얇은, 얇은 층의 어군이 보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상하 공략보다는 이제 수평 공략이 좀 더 유리했고요. 뭐 수심층은 어 초반에 뭐 이십오에서 이십 미터 거기서 잠깐 유지가 되다가 어 거의 삼십 미터권까지 내려와서 거의 삼십 미터권 근처에서 어 좀 나왔었고, 그 이후로는 뭐 대중 없이 뭐 삼십에서 이십까지 대중 없이 그렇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래도 뭐 어군이 어 굉장히 얇게 끼고 조황이 좋지 못하다 보니까 좀 이런 날은 좀 캐스팅을 해서 좀 오모리 채비로 수평적 공략을 하는 게 어 그나마 유리하다는 걸 알 수 있는 그런 출조였고요. 자, 올해 첫 한치낚시 이제 여수권은 이렇게 좀 아쉽게 마무리가 되고, 어 다음 한치 영상은 아마 통영권으로 갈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어 오늘보다 더 나은 영상 만들 수 있길 기대하면서, 자, 오늘 영상은 아쉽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